전 세계를 아우른 대한민국의 대중문화예술 작품들. 이천이십 년 백상예술대상 속 최초, 최다, 최고, 최상의 기록을 공개합니다.
너도 죽어봐.
Parasite. Parasite.
Bong Joon-ho. Bong Joon-ho.
최초의 기록을 세우며 대한민국의 문화위상을 드높인 기생충. 국내외 영화제에서 K-무비의 우수성을 알린 벌새.
제 삶도 언젠가 빛이 날까요?
아버지는 네가 자랑스럽다.
역대 최다 플랫폼의 작품이 후보에 올라 더 풍성해진 백상예술대상.